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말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섰을 때 온전하게 우리의 삶이 더욱더 복된 삶으로 되어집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사 편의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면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보라 했습니다. 무엇을 봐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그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언제였습니까? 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들. 바로 오늘 시편 백삼십사 편의 말씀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였습니다. 낮에도 하나님 앞에 서지만은 밤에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만큼 무릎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는가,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 하나님의 거룩함, 거룩함 앞에 서 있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다녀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만큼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그들이 깨닫지 못했을 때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이제 버림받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서쪽에 있는 통곡의 벽을 다녀왔습니다. 그들은 그 통곡의 벽에서 말씀을 펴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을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책상을 탁 펴놓고 말씀을 딱 올려놓고 중얼중얼 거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무너져버린 성전이었지만은 다시 회복될 것을 바라보면서 온전한 마음으로 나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데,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께 버림받은 백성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을 보면서 깨달아 알 수 있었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폐허가 버린 그 땅, 그 성전, 이제는 모슬렘 황금 돔이 딱 세워져 있는 그 자리를 보았습니다. 왜 그렇게 되어졌습니까? 돌 위에 돈 하나도 남기지 않겠다는 주님의 그런 예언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철저하게 베어버린 그 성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 성전을 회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 날을 또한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은 분명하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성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지금은 그 성전 터 위에 다른 것이 세워져 있지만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잖아요. 다시 한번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회복하면서 온전하게 우리가 성전으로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오늘도 더 가까이 가까이 나가는 귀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절에 보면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말씀합니다. 이제 성소를 향하여 우리의 모두 함께 손을 듭시다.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습니까? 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더 간절한 마음으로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우리가 가슴에 품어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찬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우리를 새로운 마음을 오늘도 주십니다. 성소를 향해서 손을 높이 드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을 찬송할 때 손을 높이 들고 찬송을 하며, 이제는 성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그 마음, 그것을 우리가 가슴에 품고 이제는 성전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몸 가운데 손을 높이 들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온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걸 다 지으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섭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걸 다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인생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직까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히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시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온을 향해서 나아가길 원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을 향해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삼 대 절기만 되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이잖아요. 성전으로 다 모이잖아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을 향해서, 그 성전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까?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성전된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약속하신 그 말씀은 분명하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나에 따라서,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걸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잖아요. 독생자를 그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받게 되어졌고 우리는 회복이 되어졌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롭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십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다시 한번 주실 그 부흥을 바라보면서, 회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시다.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이 오늘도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말씀 앞에 선다면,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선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모든 것들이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때 우리의 모든 걸 다 내려놓읍시다. 우리의 아집을 내려놓읍시다. 우리의 고집된 그 모든 것들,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의지들, 우리의 그 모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들이 있다면 다 내려놓읍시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도 생각하면서 내 생각, 내 주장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십시다. 하나님께 묻고, 오늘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생각이 맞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입니까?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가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말씀 앞에 서면서 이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우리가 위로받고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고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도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는 축복의 통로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대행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나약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또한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오늘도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전에 우리가 온전히 나아가며 하나님의 성소로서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옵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